또 캡소매이기 때문에 여성스러움도 주면서 체형 커버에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뭔가의 커버를 원하는데 우아한 실루엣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미지 브랜더 팽대표입니다. 날이 더워져서 그런지 수영복에 시선이 많이 가던데요. 수영복 입기 좀 부담스러운 분들도 많잖아요. 팽대표가 당신의 체형과 퍼커를 고려해서 수영복 찾는 법을 딱 알려드릴게요. 사이즈보다 더 중요한 건 골격, 컬러보다 먼저 봐야 하는 건 비율. 오늘은 골격 타입별 수영복 고르는 꿀팁과 요즘 뜨는 브랜드까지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탄탄한 상체와 슬림한 하체, 누가 봐도 비율 좋은 몸을 갖고 있는 게 스트레이트 골격인데요. 근데 막상 수영복 고를 땐 어, 왜 이렇게 답답해 보이고 부해 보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강점은 glamorous한 몸매고 균형 잡힌 밸런스를 갖고 있는데 보완해야 될 것은 넓고 둥근 몸통이고요. 목부터 가슴선까지가 좀 답답하고 두께감이 있고 어깨가 두툼하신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스트레이트 S 골격은요, S라인을 강조해주고 glamorous한 수영복들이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스트레이트 M 타입 같은 경우는 허리 라인을 강조해주는 거, 뭐 라인이 없는 통짜 허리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허리 부분을 깊게 파주거나 허리 옆 라인의 패턴이나 컬러가 들어간 monokini 또는 허리 강조해주는 그런 디테일의 디자인들이 잘 어울립니다. 스트레이트 O 타입은요, 복부 커버가 필수인데요. 몸의 라인, 특히 복부 부분이 둥글기 때문에 복부를 커버할 수 있는 또는 세로로 분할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고르시면 좋습니다. 이번에 웨이브 골격입니다. 여리여리하고 슬림한 몸 라인이 매력적인 분들이신데요. 수영복 고를 때는 어 약간 좀 허리가 길어 보이거나 가슴이 빈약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커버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웨이브 I형 같은 경우는 몸 전체가 평면처럼 밋밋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러플이나 프릴 있는 그런 수영복으로 볼륨감을 추가해 주는 게 중요하고요. 어깨끈 같은 경우는 얇고 시선을 위로 끌어올릴 수 있는 디자인을 추천드립니다. 웨이브 골격 A형은요, 허리가 길어 보이는 것이 고민이실 수가 있는데요. 상의는 크롭 기장으로, 하의는 하이 웨이스트로 비율을 보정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허리선이 올라간 원피스형도 추천드리고요. 웨이브 Q형 같은 경우는 하체의 볼륨감을 음, 가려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래서 A라인을 하이라던가 스커트형으로 시선을 분산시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깨 라인 같은 경우는 디테일을 더해서 상하체 중심에 어, 밸런스를 주는 게 중요합니다. 내추럴 골격은 좀 멋스럽고 트렌디한 느낌을 주는데요. 근데 다소 투박해 보일 수가 있어요. 큰 프레임, 직각 어깨, 그리고 드러나는 골격 때문인데요. 이런 것들을 잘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수영복이라면 좀 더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보완하셔야 될 것은요, 내추럴 T형 같은 경우는 골반이 좁고 상체 비중이 큰 타입이기 때문에 어깨끈을 얇은 디자인은 별로고요. 좀 두꺼운 디자인의 어깨끈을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상체 부각을 해주지 않고 하체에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하체를 A라인이나 프릴 달린 걸로 시선을 분산시켜 주실 필요가 있고요. 내추럴 Y형 같은 경우는 사실은 수영복 입기에 굉장히 좋은 몸이신데요. 단 어, 어깨나 등의 그런 프레임들을 조금 더 커버해 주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러플이나 프릴 같은 그런 러블리한 디자인은 잘 어울리지 않고요. 내추럴 W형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좀 볼륨 있고 골격이 큰 타입이잖아요. 컬러는 딥 톤이나 단색 위주로 해주고요. 디자인은 심플하고 절제된 무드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수영복 좀 검색해 보셨다면 이 브랜드는 꼭 보셨을 거예요. 단순한 쇼핑몰이 아니라 직접 디자인도 하고 생산까지 하는 국내 브랜드인데요. 어, 핏이나 디테일이 굉장히 다양해서 고르시기 좋더라고요. 비키니 벤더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수영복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영복 입문자라면 여기 홈페이지를 꼼꼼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가격대도 굉장히 합리적이죠. 요런 거 이제 셔링 스커트 모노키니 같은 경우는 골반이 없는 그런 웨이브의 I형이나 이제 그런 분들이 입으시면은 골반도 채워줄 수 있어서 좋고요. 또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서 복부 커버도 됩니다. 로리앙 트위드 하트넥 모노키니 같은 경우는 목선이 굉장히 여성스럽고 이쁘고요. 그리고 색깔 자체가 굉장히 사랑스러운 여름 쿨 톤이시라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하이 웨이스트 비키니 같은 경우는 허리가 기신 분들한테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건데요. 트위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트위드는 소재감이 약간의 도톰하기 때문에 조금 몸을 채워줄 수도 있는데 하이 웨이스트 스커트랑 지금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웨이브 골격에 입으시면 제일 예쁘실 것 같고요. 이런 슬릿 스커트 모노키니, 어, 세로의 절개선이 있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이트 O형 같은 경우는 복부가 조금 커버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로의 절개선이 있고 조금 가려질 수 있는 이런 수영복 추천드립니다. 라벤더 컬러만으로도 굉장히 시선을 강타할 수 있는데 내가 어깨가 조금 직각 어깨고 부유방이 없다 싶으신 분들은 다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새 스트리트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브랜드 지나치실 수 없으실 텐데요. 국내 패션 브랜드지만 수영복 라인도 퀄리티 있게 나왔습니다. 이미스는 이 로고 자체가 굉장히 시선을 끌잖아요. 또 수영복도 굉장히 심플하고 별다른 게 없는데 이 로고랑 볼 캡이랑 코디해서 입으면 그 자체가 조금 스트리트한 그런 무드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본 라인의 이런 수영복들은 어, 지금 다리의 컷이 좀 길기 때문에 다리를 좀 길어 보이게 입을 수도 있고, 재질이 워낙 탄탄한 그런 소재감이라서 스트레이트 골격이 glamorous한 그런 몸을 보여주기에 좋습니다. 어, 여기에 가운데 컷이 되어 있는, cutout 되어 있는 이런 swimwear 같은 경우는 좀 섹시한 맛, 그래서 허리 라인을 강조가 필요하신 분들 필요하시, 음, 좋으실 것 같은데, 내 몸이 허리가 너무 밋밋하다, 허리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입으셔도 괜찮고요. 이 컬러랑 볼켓 꼭 맞춰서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덩치가 좀 있으신 분들 자신 있게 고를 수 있는 그런 수영복 브랜드인데요. 로스트 서울 같은 경우는 노출이 적기 때문에 체형을 좀 커버하거나 가리고 싶은 분들이 좋으시고, 사이즈가 세 개로 나오기 때문에 큰 라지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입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홀리데이 퍼프 monokini 보시면 어깨를 좀 강조해 주잖아요. 퍼프가 있기 때문에 어깨가 왜소하신 분들이 입으시면 좋은데, 우리 어깨가 너무 왜소하면 사실 얼굴이 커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를 셔링을 잡아주는 게 좋은데, 여기에 브이넥까지 돼 있어요. 근데 그 목이 좀 짧으신 분들이 입으신다면 어깨는 커버되고 목 길이는 길어 보여서 이런 거 추천드립니다. 또는 어깨가 좀 넓으신 분들은 이렇게 브이넥이 깊게 파인 게 좋겠죠. 그래서 어깨가 건장하신 분들 추천드리는 수영복이고요. 네, 조금 부드러운 느낌을 주시려면은 이런 도트 무늬, 도트 무늬 같은 경우는 좀 곡선의 이미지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좋은데 좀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 줄 수 있죠. 왜냐면 어깨에 이렇게 리본까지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아기자기한 느낌 주시려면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코랄리크인데요. 코랄리크는 산호라는 코랄과 부티크의 합성어라고 해요. 그래서 해변 감성 가득한 그런 모던한 디자인이 특징인데요. 심플하지만 컬러감이 확실해서 휴양지에서 감성 살려서 입기에 좋은 스타일입니다. 이 팝한 컬러들이 가장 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나 좀 이렇게 컬러로 주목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활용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런 원피스형 같은 경우는 지금 복부 같은 거 커버해도 좋고요. 어깨끈이 사실은 살짝 넓은 편이시라서 어깨 두께감이 있는 그런 골격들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절개가 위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하이 웨이스트를 입은 그런 효과를 주기 때문에 다리의 길이감이 좀 필요하신 분들 입어보셨으면 좋겠네요. 이런 프린지 니트 비키니 같은 경우는 살집이 좀 없는 분들이 좋아요. 니트는 약간 살을 좀 부하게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프린지가 달려있고 그래서 내추럴 골격은 이런 디테일들이 달려있는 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한번 프린지 원피스 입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로맨틱 데이지 monokini 같은 경우는 이제 목선이 많이 파여있고 딱 이렇게 스트레이트를 탄탄하게 입기에 좋은 이제 그 glamorous한 몸을 보여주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블루 컬러가 너무 예뻐요. 블루 컬러에 이 허리띠가 위로 올라가 있어서 시선도 위로 보여주고요. 그래서 이런 쨍한 블루가 어울리시는 여름 브라이트, 겨울 브라이트 톤이라면 활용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진짜 확실히 컬러가 다양하죠. 어우 예뻐라. 이런 블루 같은 경우는 여름 쿨 톤의 블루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게 셔링 같은 것도 잡혀 있고 이게 약간 top 스타일이라서 웨이브 골격이 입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 단정하면서도요, 어, 깔끔한 그런 분위기의 브랜드인데요. swimwear뿐만 아니라 activewear가 필요하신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독특한 게 많아요. 이런 트위드로 만든 수영복 보셨나요? 이런 halter neck 같은 경우는 이제 어깨가 넓지 않으신 분들 쓰시면 좋은데, 이런 트위드 소재 자체는 웨이브한테 어울리시기 때문에 웨이브 골격 갖고 계신 분들 중에 슬림하신 분들은 저는 이런 트위드, 특히나 겨울 쿨 톤이신 분들은 이런 패턴이 잘 어울리시잖아요. 그리고 네크라인도 보트 넥이라서 요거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수영복 같은 건 넥라인이 굉장히 예쁘고요. 허리를 잘록하게 보여주는 그런 수영복이라서 허리가 좀 밋밋하신 그런 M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수영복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노출은 좀 적고 근데 컬러감이나 쉐입이 굉장히 우아한 그런 브랜드입니다. 굉장히 좀 뭔가 우아한 실루엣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swimsuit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해양 스포츠 같은 거 하실 때도 입기에 좋으실 것 같은데, 이런 원피스 하나 있으면 이제 꼭 수영복으로 뿐만 아니라 그냥 휴가지에서 멋스럽게 입기에 좋으실 것 같아서, 그리고 너무 이렇게 노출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입으시면은 좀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Solid shirring sleeveless swimsuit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셔링이 잡혀있기 때문에 복부에 군살이 있는 분들 커버하시기에 좋고요. 길이감도 짧지 않고 힙 라인을 충분히 덮어주기 때문에 체형 커버가 필요한데, 또 이렇게 레드가 주는 그런 여성 feminine한 그 느낌도 줄 수 있어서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면 이 라인감이 다 그렇죠. 캡소매라서 굉장히 좀 cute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 라이트 그레이라서 사실 이런 컬러 같은 경우는 쿨 톤인데 뮤트톤 갖고 계신 분들이 입으시면 너무 고급지게 입으실 수 있고요. 이 네크라인 같은 경우는 약간 반하트넥이고 또 캡소매이기 때문에 여성스러움도 주면서 체형 커버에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뭔가의 커버를 원하는데 우아한 실루엣 원하시는 분들은 라마레이 한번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노출 부담 없이 체형 커버가 제대로 되는, 제가 이번에 그 수영복 추천을 이렇게 젊은 분들은 좀 핫한 그런 디자인들 많이 입으시지만 또 의외로 저 평생 수영복 안 입어봤어요 하신 분들도 많고요. 좀 이렇게 드러내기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많으셔서 그런 분들을 위한 그런 쇼핑몰도 많이 찾아봤거든요. 왜냐하면 그냥 쇼핑몰에서 찾기에는 이렇게 날씬하시고 체형 좋으신 분들 수영복은 사실 아무거나 입어도 괜찮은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생럭스 같은 경우도 비키니보다는 좀 원피스 그리고 래시가드까지 되어 있고요.
체형을 많이 가려주면서도 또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라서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골격별 수영복 고르시는 팁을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요즘에 좀 눈여겨보고 있는 일곱 가지 브랜드 추천드렸는데요. 예쁜 수영복 하나 구입하시고 또 올 여름 휴가 계획 세우신다면 무더운 여름에 약간의 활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영복 고르시는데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